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먹방을 해볼 건데요. 다농에서 샀었어요. 딱 한 개만. 짜잔. 초코맛이 띠부실이 있나봐요. 일단 뜯어서 해볼게요. 띠부실이 있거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여러분만 보세요. 뜯고요. 저는 몰라요. 보여요? 보이나요? 이거 엘사다. 오, 칭찬 거 이거 먹어볼게요. 엘사 나온 김에 엘사를 먹어볼게요. 초코 맛이니까 뜯어서 먹어볼게요. 짜잔. 먹어볼게요. 무슨 맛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먹어볼게요. 계속. 이거 엘사 나온 거 잠시만요. 이렇게 빼서. 맛있다. 하고 이렇게. 이거 팔토시인데 이거 갈 때 얘가 보였어요. 팔토시 예쁘다. 대충 이렇게 해놨거든요. 예쁘죠? 정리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
인사할게요. 안녕. 댓글 달아준 분들은 뭐 프로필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그려드려요. 아뚜.